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일요경마 열 개 경주가 펼쳐집니다. 평상시보다 한 개 경주가 줄었습니다. 오늘 팔 경주와 구 경주에서 코리안컵 또 코리안컵 스프린터, 국제 교류 경주, 굵직한 대전 경주가 두 개 펼쳐지죠. 따라서 한 개 경주가 줄어서 두 개 경주로 편성이 됐고, 그 두 개 경주는 뭐 혼전은 불가피한 그런 상황이죠. 정말 그 가장 센 마필들 간의 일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따라서 제가 그 코리안컵 구 경주를 어, 추천 경주로 오늘 어, 선정을 했고요. 삼 경주, 육 경주, 십마 경주죠. 두 경주 역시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삼 경주, 육 경주, 구 경주 어, 추천 경주인 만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요. 일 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 등급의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팔 번마 하늘레이스 중심으로 배정판이 돌아가요. 여기에 삼 번마 대명솔라, 구 번마 와니케이, 안쪽에 이 번마 그린파크, 오 번마 골든스파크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이 하늘의 에이스도 이건 못 믿는 마필입니다. 십 주 만에 나왔어요. 컨디션은 뭐 지난번이랑 비교했을 때 뭐 크게 좋아진 것도 나빠진 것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문제는 지난번에 오 번 게이트에서 자리를 기가 막히게 선점하면서 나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던 그런 결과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삼 착이지만 우승마인 백삼포스에는 뭐 십사 마신 큰 착차를 보여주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하늘의 에이스도 믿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은 아니에요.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오 번마 골든스파크입니다. 골든스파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전력이 노출이 안 된 그런 마필이죠. 데뷔전에서 또 지난번 경주도 김용훈 기사랑 호흡을 맞췄던 그런 마필인데, 데뷔전에서도 막판에 걸음이 여력이 남았고, 지난번에도 뭐 좀 약간 밋밋하게 레이스를 풀어나갔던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골든스파크는 힘이 지금 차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이번 경주는 선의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죠. 뭐 칠 번마 불패소녀, 이 번마 대명솔라 이런 마필 보내놓고 어, 힘이 차가고 있기 때문에 스타트 능력도 많이 보강이 된 마필이에요. 따라서 선의권에서 움직이는 아, 골든스파크는 이번 경주 편성도 뭐 그렇게 강하지 않고 힘이 차가고 있다는 점에서는 아, 이번 경주를 통해서 첫 입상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도 뭐 하늘 에이스 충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오 번마 골든스파크가 가장 메리트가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칠 번마 그랜드 돌풍, 삼 번마 캐러시커, 일 번마 대한명품, 사 번마 창성 일 호, 육 번마 소아라 대왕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번 경주도 이 칠 번 그랜드 돌풍이 지금 외곽 게이트예요.
천삼백으로 경주가 거리가 늘어났는데 굉장히 불안한 그런 마필입니다. 이 그네 돌풍은 좀 단거리 기질이 강한 그런 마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스피드가 순발력이 많이 안 나온다는 점에서는 좀 그 능력이 어떤 한계치, 또 앞으로의 장래성도 그렇게 밝지 않은 그런 마필인데, 거기 천삼백으로 경주거리가 늘어난 것이 오히려 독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발주가 늦기 때문에 막판에 올라오는 탄력은 어느 정도 보여주기고는 있긴 한데, 그게 경주거리가 늘어났을 때는 그 탄력조차도 안 나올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그레느 돌풍, 돌풍도 편성이 약해서 인기 일 위 마필인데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죠. 일단 삼 번 캐러시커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비록 삼 착에 머물긴 했습니다만 컨디션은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지난번 삼 착이 우연이 아니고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그래도 일궈냈던 그런 삼 착이기 때문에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분명 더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육 번 소와라 대왕도 뭐 꾸준하게 자기 걸음은 내주고 있는 그런 마필이죠. 최근에 지난 칠월 십삼일 같은 경우는 십삼 주 만에 나오면서 좀 컨디션이 좋지 못했죠. 그때는 어, 마체중도 좀, 음, 빠졌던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소와라 대왕도 컨디션은 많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조건이고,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져요. 따라서 이 삼 번 캐러시커, 육 번 소와라 대왕, 요 삼 번, 육 번 마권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십마 레이스죠. 오늘 박남규의 첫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 번마 최강스타, 또 외곽의 십이 번마 장산플라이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고 있어요. 여기에 삼 번마 원더풀 이불, 일 번마 사바킹덤, 육 번마 화이트 벨벳 이런 마필이 팔, 팔리는데, 이번 경주도 최근에 십마 경주치고는 편성은 강하진 않아요. 어쨌든 이 번마 최강스타는 데려가야죠. 어, 혈통 기대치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한 차례, 어, 경주를 치러냈기 때문에 감각적인 측면에서도 뭐 충분히 이번 경주는 능력 발휘가 가능하지 않을까 보여지고, 안쪽 게이트로 들어왔다는 것도, 어, 상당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상황인데, 십이 번 장산플라이도 뭐 혈통적으로는 되는 마필이에요. 다만 이제 외곽 게이트라는 게 문제죠. 선행을 가기는 좀 어려워요. 그랬을 때는, 어, 굉장히 헤벨 가능성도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장산플라이를 믿고 대끼리 승부를 하기는 역시 좀 어려움이 있는 그런 레이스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역시 저평가를 받고 있는 복병을 노리고 가야죠. 이번 경주가, 어, 역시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얼마만큼 주행검사 이후에 걸음을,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느냐, 준비를 잘하거나 아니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에요. 따라서 인기도에서는, 어, 밀려나 있는 그런 마필인데 충분히 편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만 최강 스타에 붙여서 요거 주적 한 방까지도 충분히 노리고 갈 수 있는 박남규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 번마 라운제우스, 일 번마 액톤신화, 안쪽에 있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죠. 여기에 삼 번마 킹포스에 사 번마 한양공주, 오 번마 몬스터퀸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일단 뭐 라운제우스 같은 경우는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또 천칠백으로 경주거리가 늘어났는데 그런 부분이 역시 조금 걸려요. 어, 컨디션은 좋아요. 그렇지만 과연 천칠백 첫 도전에서 바로 능력을 발휘해 줄 수 있느냐. 뭐 지난번에 칠마신 편성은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칠마신에 대한 과도한 믿음은 조금 불안 요소가 있고, 액돈신화도 최근에 뭐 꾸준하게, 예, 입상을 해내고는 있긴 합니다만, 뭐 액돈신화도 그렇게 일류만 아니기 때문에 언제까지 그 입상을 계속 지켜낼 수 있을지는, 어, 장담을 못해요. 어느 순간에, 예, 배신을, 어, 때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라는 점에서는 일 번, 이 번의 대끼리는 굉장히 불안 요소가 존재하는 그런 레이스죠. 복병은 전 칠 번마 샤크대장군을 보고 있어요. 샤크대장군 같은 경우는 지난 유월 달에 외곽에서 굉장히 무리한 레이스로, 어, 자매를 했었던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 그래서 좀 초반에는 바람도 좀 불었어요. 그렇지만 역시 능력 발휘를 해내지는 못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어, 컨디션은 지난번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거기다가 뭐 천칠백이라는 경주거리도, 어, 걔들이 계속 꾸준히 뛰어왔던 그런 마필이고, 이미 천칠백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이기 때문에 뭐 이만한 편성이라면 칠 번 샤크 대장군이 다시 한번 능력 발휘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안쪽에 일 번, 이 번의 대끼리 불안 요소가 너무 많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칠 번마 샤크 대장군을 놓고 배팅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충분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혼합 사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굉장히 그 인기 마필도 인기 마필입니다만 좀 이변 여지가 좀 있는 레이스예요. 구 번마 케이엠블루, 칠 번 롱히터, 육 번마 인천 챔프, 사 번 로얄 아모스, 일 번마 결의. 편성은 굉장히 좀 약해요. 이번 경주가 혼합 사 군의 것도 천칠백이기 때문에 케이엠블루가 지난번에 천칠백에서 우승을 거머쥐긴 했습니다만 지금 십일 주 만에 나왔고 외곽 게이트로 밀려났다는 것이 역시 조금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복병은 안쪽에 있는 두 마필이에요. 일 번마 결의와 이 번마 아치아치. 결의 같은 경우도 지난 팔월 십팔일 날, 어, 외곽에서 자리를 못 잡고 굉장히 헤매던 그런 마필이죠. 오늘 일 번 게이트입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결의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고, 이 번마 아치아치 같은 경우도 그 혼합 사 등급으로 강급이 됐죠. 직전 경주까지 이제 삼 등급에서 뛰었던 그런 마필인데 사 등급으로 내려왔는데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 그리고 조경도도 많이 끌어올려놓고 나왔어요, 지난번보다는. 따라서 안쪽 게이트에 아치아치 뭐 오십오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은 역시 뭐 강급이 돼서 삼 킬로그램가 늘어나긴 했지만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아치아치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에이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안쪽에 있는 일 번마 결의, 이 번마 아치아치 요런 마필들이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육 경주 혼합 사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이번 경주 혼합 사 등급의 신마 경주, 모처럼 또 보는 신마 레이스인데요. 일 번마 가온킨, 팔 번마 하바나 찰리, 요 두 마필이 뭐 강력한 대끼리를 형성하는, 아, 그런 레이스예요. 그 밖에 이 번마 골드해머, 사 번마 마이티윙, 육 번마 스카이 점프 요런 마필이 팔리는데, 액면적으로 보면 일 번, 팔 번이 나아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일 번마 가온킨 같은 경우는 그 혈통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마필입니다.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마필은 뭐 선행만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만 붙여놓으면 충분히 뒷심을 발휘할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일 번 게이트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마필이고, 팔 번 하바나 살리도 혈통적 기대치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단거리에서는 역시 활약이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뭐 선행 가능성은 열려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 번, 팔 번이 당연히 뭐 대끼로 팔리는데, 저는 이 일 번, 팔 번의 대끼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이번 경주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죠. 복병 한두를 노리갑니다. 뭐 액면적으로는 일 번, 팔 번보다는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인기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뭐 혈통 기대치는 충분한 그런 마필이고, 실전을 통해서는 그 주행검사랑 색다른 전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복병 한두를 역시 노리고 가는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신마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삼 번마 주먹도끼, 일 번 스트롱맨 두 마필이 대기를 팔리고요. 여기 이 번마 사이먼 리치, 육 번마 마이티 만보, 칠 번마 만복한 이런 마필이 팔립니다. 이 주먹도끼는 뭐 이번 경주는 인정하고 갑니다. 어, 기본적으로 편성이 워낙 약하고, 또 이번 경주는 그 선행 선행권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죠. 뭐 전개적인 메리트까지 가지고 있고, 능력이야 뭐 칠 번 만복한이 예, 가장 낮긴 합니다만, 어, 삼십삼 주 팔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어요. 무릎 쪽을 이제 수술하고 나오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후유증을 감안해 본다면 능력이야 되는 마필이지만 역시 공백에 대한 부담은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일 번 스트롱맨이 역시 뭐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감량 이점도 지니고 있고 일 번 게이트라면 뭐 충분히 스트롱맨에게도 역시 기회가 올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늘어나는 경주거리도 불리할 게 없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삼 번마 주먹도끼, 일 번마 스트롱맨 뭐 대끼리가 예상되는데 대끼리 마권도 이번 경주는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팔 경주 천이백으로 펼치는 코리아 스프린터 대상경주입니다. 어, 외산마들 능력 있는 마필들이 많이 출전했어요. 기존에도 뭐 그 국내에 있는 마필 중에서는 뭐 투데이, 돌아온 포경선, 페르드 포모로이 이런 마필들이 인기 마필로 대두가 되고 있고, 외산 마필 중에서는 구 번마 모아닌, 팔 번마 킹 말픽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저는 팔 번 킹 말픽 가장 재밌게 봅니다. 예, 킹말픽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선행마들이 좀 많아요. 그렇지만 킹말픽의 말픽의 선행 가능성이 뭐 충분히 열려있지 않나 보이고 전형적인 스프린터예요. 그리고, 어, 올해 칠월 달에, 어, 지쓰리 경주에서, 어, 준우승을 차지할 정도로 좋은 컨디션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일단 그 외산 마필 중에서는 뭐 팔 번 킹말픽이 어쩌면 선행을 나서서 그냥 그대로 경주를 매도지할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외산 마필 중에서는 팔 번 킹말픽을 가장 세게 보고, 그래도 국내산 마필 중에서는 이 번 투데이가 낫죠. 지난번에 돌아온 포경선에 이어서 삼 차에 머물긴 했지만 경주 내용적으로는 외곽에서 굉장히 무리한 레이스를 펼쳤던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뭐 국내 마필 중에서는 투데이, 외산 마필 중에서는 팔 번마 킹말픽, 요 두 마필이 그래도 입상권에는 좀 더 근접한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구경주 천팔백으로 펼치는 코리아컵 대상 경주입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어, 경주인데요. 오늘 제가 이번 경주를, 어, 오늘 세 번째, 에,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뭐 지난 대회 우승 마필인 런던타운 역시 인기 일 위 마필이고, 어, 최근 국내에서는 뭐 가파른 상승세에 청담도끼, 또 이 번마 돌콩, 또 구 번마 막시무스 이런 마필이 팔리죠. 십오 번 크린업 조이도 뭐 무시 못하는 그런 전력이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그 국내산 마필도 국내산 마필이고 그 외산 마필의 능력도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런던타운 같은 경우는 사실 지난번에 코리아컵에서 우승을 거머쥐었는데 그 런던타운은 원래 그 선행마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외사, 외국에서 뛸 때는 뭐 중위권에서 레이스를 풀어나가는 그런 마필인데 페이스가 안 맞다 보니까 선행까지 나설 정도로 굉장히 센 마필이죠. 그래서 런던타운은 뭐 워낙에, 에, 지난번에 보여준 것도 있긴 하기 때문에 인기 일 위 마필이지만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전력이고, 그 외산 마필 중에서 한두 제가, 어, 진하게 노리고 갑니다.
이번 경주 뭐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한국에 들어와서도 여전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일단 주력 마권은 런던 타운에 붙여서 저는 뭐 주력 한 방을 갈 생각입니다. 아주 뭐 짭짤한 배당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런던 타운과 붙여서 주력 한 방 아주 재밌는 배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주력 한 방까지 염두에 두고 국내산 마필들은 뭐 그냥 후공 마권으로만 가볍게 데려가는 오늘 박남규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십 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 사 번마 브레고리, 칠 번 썸싱 라이트, 썸싱 딜라이트 요 두 마필이 대끼리로 팔리죠. 여기에 삼 번마 기가라이트, 십일 번 스페셜 위너, 이 번마 샤나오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썸싱 딜라이트 같은 경우는 천칠백이라는 경주거리가 아무래도 부담이 좀 돼요. 제가 데뷔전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혈전도 대신에 있는 그런 마필인데 다리 쪽에 항상 문제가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그렇게 장래성이 아주 밝지만 않다. 단거리에서는 뭐 충분히 활약이 가능하다 말씀드렸는데 역시 천칠백이라는 경주거리는 그런 측면에서는 부담이 좀 되죠. 음, 따라서 지난번에도 인기리였던 그런 마필인데 능력 발휘가 안 됐다는 점에서는 썸싱 딜라이트 이번 경주 역시 못 믿는 마필이고, 같은 인기 마필 중에서는 삼 번 브레고리가 좀 낫죠. 이 브레고리 같은 경우는 어, 늘어나는 경주거리가 훨씬 더 유리한 그런 마필입니다. 따라서 천칠백이라는 경주거리가 능력 발휘를 해내기에는 훨씬 더 수월하고, 이번 경주는 역시 선의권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에, 썸싱 딜라이트보다는 브레고리의 입상 전망이 더 밝고, 복병권에서는 저는 이번마 샤나오가 이번 경주는 안쪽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어요. 최근에 뭐 칠 번, 구 번 게이트에서 어 조금 고전했는데 컨디션도 그렇게 썩 좋지는 못했고, 이번 경주는 안쪽 게이트로 들어왔는데 선행 가능성까지 열려 있어요. 따라서 선행을 가는 샤나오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천칠백에서도 이미 뭐 지난 삼월 달에 선행을 가서 우승까지 거머쥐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안쪽 게이트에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는 샤나오는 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마필이죠. 인기 마필 중에서는 브레고리, 그나마 복병권에서는 이 번마 샤나오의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